진짜 이야, 이렇게 많이 오신 줄 몰랐어요. 이야, 아니 오늘 그 낮공도 많이 와주셔가지고 오늘 제가 무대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많이 오신지 몰랐었거든요. 오, 근데 약간 압도당했습니다. 오늘도 감사드리고요. 아, 오늘 절어가지고 제가 한번 혀 깨물어갖고 중간에 깜짝 놀라서 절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웃겨가지고 아, 이거는 뭐 어떻게 반성해야 되는데 오늘은 저도 좀 스스로가 웃겨가지고 많이 민망했지만 그래도 오늘 재밌게 잘한 것 같아서 다들 그래서 한편으로 아쉽지만 또 이렇게 뿌듯하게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많이 이렇게 보러 와주시고 해가지고 다시 한번 힘 얻고 가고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재밌었어요. 항상 멋져요.
네?
항상 멋있으세요.
감사합니다. 또 무슨 얘기를 이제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아, 이게 매번 이렇게 인사드리면서 아, 저도 뭔가를 이제 준비해야 되나 봐요. 뭐 재밌는 얘기라도 준비해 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뭐 먹을지 추천 좀 해주세요. 죄송합니다.
비 오니까 국물류.
국물 먹겠습니다. 네, 국물 꼭 먹겠습니다. 오뎅탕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비가 아직 계속 오죠?
네.
그래서 또 이제 비가 오는 날에는 아까 낮공 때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 꼭 조심하시고요. 이게 그 방심할 때 이렇게 사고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안전운전 하시고 그리고 돌아가실 때 옷 젖지 않게 잘 우산 쓰시고 조심히 돌아가시고 돌아가셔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맛있는 따끈한 국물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3번 남았는데 제가 당분간 조금 쉬려고 합니다. 네, 이번 공연이 끝나고 조금 이제 너무 안 하다, 그러니까 계속 해왔지만 좀 쉬지 않고 달린 것 같아서 살짝 브레이크를 갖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언제 다시 여러분들을 이렇게 마주하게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하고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 같아서, 아, 다시 돌아올 건데 <laughs> 그래서 마음 한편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또 안녕은 영원한 또 그게 아니잖아요. 안녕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또 남은 세 번 열심히 잘해서 후회 없이 유종의 미를 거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더 멋있는 김동준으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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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오늘은 차 앞에 있어서 살짝 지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